같고. 조심해라. 그 집에 갔대 하면. 내 측면 지원해줄게.
헌신들. 오케이.
이겼다. 내 빠른 대처 굿이자.
깔끔하다. 어, 잘했어. 깔끔하네. 백업 좋았다.
음,
정리되잖아, 봐라, 벌써.
그렇지.
어. 뭐, 또 사러 가보자.
오케이. 어그랑 끌어볼까? 왜갖고?
아무나 끌어봐라.
어디 쏘노? 어디 쏘노? 봐라. 어디 쏜지 봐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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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헬멧이 없어가 이거 한 방인데.
어차피 내가 살려줄까, 이거.
어, 길 건넌다. 하나 기절. 저기, 나무, 나무집에 하나 있대. 나무.
어, 어,
한 명 뛸 거야, 정말 살리러.
어, 어, 살리고 있나?
어, 나무집, 여기, 여기.
살리고 있나?
아니다, 아니다. 연막 치는 뛰겠다. 저로 뛸 수도 있겠다. 뛰가는 거 잡아라. 저 뛰갈 때. 오토 타고 붙어라.
응,
살리고 있다. 바로 붙어야 돼.
응, 응. 어딨노?
잠깐만, 죽었나? 한 명 더 있긴 되죠. 아, 자, 한 명 더 있다. 기, 저기.
어딘지 모르지.
어, 안다. 어딘지 안다. 벽, 벽. 저 벽, 벽. 저 벽 뒤에.
왔다, 왔다, 왔다. 정현아, 어딨노?
어디, 어디고, 어디고, 어디고.
잡았다.
잡았나?
어.
아, 씨발, 살았다.
뒤에 왔다. 죽지 말래.
음.
이 층, 이 층 조심.
죽였다.
오케이, 나이스.
바로 죽네. 귀엽네. 어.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.
밑에 있네.
음. 내가 걸었으니까 한번 살짝 볼게. 오, 씨발.
안 돼.
습새끼. 더블유 이백사십 방향에. 멀다. 내 살려줄 수, 어딘지 알지?
오케이. 모른다.
어. 따라. 어.
못 살리겠다.
음, 살리지 마라.
연막이 없다.